자, 오늘은 야관문 채취하러 왔어요. 자, 비수리라고 하죠. 자, 아침부터 자, 집에서 나서서 자, 산으로 향했는데, 자, 산에 갔다가 야관문 오늘 꽃이 핀 것을 보고 이렇게 채취하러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깊은 계곡 골짜기에 이렇게 야관문이 있다는 것은 저에게는 참으로 다양한 일입니다. 보통 공해가 있는 도로가에서 많이 자라기 때문에 좀 깨끗한 곳에서 채취하기가 좀 힘들어요. 이것도 시골에서는 또 약을 또 치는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터에 야관문이 있다는 것은 생각지도 못했어요. 그런데 전에도 한번 살짝 왔다 갔는데 꽃이 이렇게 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. 근데 오늘 한 50% 정도는 피었습니다. 요 정도만 돼도 100가지 효소 엑기스에 투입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효소 재료가 될 것 같아요. 자, 야관문이 자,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쁘죠? 자, 꽃이 자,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주 콩알만하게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자, 이 야관문은 그렇게도 자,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남성 성기능 개선에 아주 좋은 것을 알고 있죠. 이것도 비타민과 미네랄, 그리고 단백질, 아미노산, 탄닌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이 야관문이 고혈압, 당뇨, 동맥경화에 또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인지 혈관질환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요.
자, 항균작용하고 항산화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몸에 기력 회복을 회복시켜주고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들을 밖으로 배출시켜 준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남성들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에요. 이 야관문은 여성들에게도 좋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. 특히나 여성들 폐경기에 접어드시는 여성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야관문은요, 예전부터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해졌어요. 그래서 이 야관문 담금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야관문은 보통 줄기까지 이렇게 채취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않겠습니다. 이 꽃 있는 부분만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자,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한 두 주먹, 세 주먹 정도 제가 효소 액기스에 넣겠습니다. 그리고 남은 것은 담근주로 활용을 많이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또 있고 군데군데 이렇게 한 가지씩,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나 있어요. 충분히 엑기스에 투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있으니까 나머지 담근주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두세 주먹 채취해서 엑기스 투입하고 담근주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야관문 한 가지 채취하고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